안녕하세요. 중단기 대표 강사 남미숙입니다. 오늘 3급 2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품사 배웠었죠? 그럼 우리 품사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187페이지에 있는 가장 위에 있는 문장을 한번 같이 좀 이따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를 공통된 성질끼리 묶어 놓은 것을 우리 뭐라고 한다? 품사라고 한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문장 성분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문장 성분은 무엇일까요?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뒤에다 간단하게 주어, 술어, 목적어 이렇게 적어 놓았는데요. 우리 주, 술, 목 이렇게 뼈대를 잡고요. 우리 주어 앞에서 꾸며주는 걸 뭐라고 한다? 관여어. 술어 앞에서 꾸며주는 걸 뭐라고 한다? 부사어. 술어 뒤쪽에서 보충해주는 걸 뭐라고 한다? 보어. 그 다음에요. 우리 목적어를 꾸며주는 걸 뭐라고 한다? 관여어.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우리 같이 한번 문장을 통해서 한번 보면서 그 다음에 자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문장을 좀 읽어볼까요? 我的儿子已经做好了今天的作业 이런 문장이에요. 그러면 어떤 뜻이죠? 나의 아들은 이미 뭐를 했다고요? 오늘의 숙제를 다 했다라는 뜻이네요. 그럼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품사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품사는요, 다 뭐로 끝나야죠? 444로 끝나야 됩니다. 그러면 원은 품사가 무엇일까요? 대신하는 거죠. 예, 그래서 품사는 뭐다? 대사. 그 다음에요, 더는요, 뭔가 도와주는 거죠. 도울 조자를 써서 우린 뭐라고 얘기하죠? 조사. 그 다음에 사물의 이름을 뭐라고 합니까? 명사. 아들, 딸, 아이 이런 거는 품사가 무엇일까요? 명사. 남선생님도 명사. 되셨나요? 다음 이미, 벌써, 아직도 이럴 때는 품사가 뭐죠? 부사. 이미, 벌써 품사가 뭐라고요? 부사. 做 뭐뭐 하다라는 우리 동작을 얘기하죠. 무슨 품사입니까? 동사. 그 다음에요. 좋다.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낼 때, 우리 뭐를 갖다 쓰면 됩니까? 형용사. 好, 좋다. 형용사. 그 다음에요. 了는요, 단독으로 쓰일 수가 없죠. 도와주는 품사죠. 그래서 뭐죠? 조사.
今天 오늘은요. 명사. 엄밀히 말하면 시간명사라고 하는데요. 그건 나중에 또 배우면서 보도록 할게요. 명사. 的를 단독으로 쓴 거를 못 보셨죠? 품사가 뭐죠? 조사. 그다음에요. 作业 숙제. 품사가 무엇입니까? 명사. 아, 품사가 이렇게 다 4444444로 끝나는구나. 그러면 오늘 이제 배울 문장 성분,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가장 큰 뼈대부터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儿子가 뭐죠? 아들. 우리 주어, 주체. 자, 찾았고요. 그럼 儿子가 어떤 행동을 합니까? 做 뭐뭐 하다, 술, 어. 근데 뭐를 해요? 숙제를 하죠. 作业가 무엇입니까? 목적, 이렇구나. 그러면 주어 앞에서 우리 꾸며줄 수 있는 말 아까 간단하게 설명했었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관형어. 아, 주어를 꾸며주는 거 관형어. 여기서 조심하실 점은요. 이렇게 관형어가 주어를 꾸며줄 때 的자를 많이 갖다 쓴다라는 거. 예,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또 하나, 已经做好了의 已经을 술어를 꾸며주죠. 술어를 꾸며주는 거 우리 뭐라고 얘기합니까? 부사어. 예, 오케이. 다음 술어 뒤에서 꾸며주는 거 우리 뭐라고 얘기하죠? 보어. 예. 그다음에 숙제는 숙제인데 오늘의 숙제 뭐라고 얘기합니까? 관형어. 아, 이게 관형어가 명사, 즉 명사나 대명사, 목적어나 주어를 꾸며줄 때는 뭐를 갖다 쓴다? 的를 갖다 쓴다. 요거 어느 정도 아시겠다 그러면 예, 우리 여기 가볍게 지나가셔도 되고요.